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신생아 모자뜨기를 할 거예요. 그거에 앞서서 우리 강아지들이, 우리 초딩이들이 앞에 이렇게 워머를 다 예쁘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빨강은 우리 뽀뽀가, 우리 막둥이가 이렇게 일자로 꾸미고 싶다 그래서 일자로 했습니다. 다 했어? 코 잘 잡았어? 어. 자, 이렇게 일자로 꾸밀 수도 있고요. 또 이렇게 꼬아서 꾸며 놓으면 이렇게 쓰기가 더 편하고 더 제가 볼 땐 더 예쁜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다 했습니다.
모자로 썼어.
그래서 우리 신생아들이란다.
신생아? 저희가 신생아였어요?
<laughs>
응애 응애
저희 초딩 아니었어요?
우리 초딩이들이 다 했기 때문에 오늘은 약속대로 진짜로 선물을 주겠습니다.
응애 응애
내년이면 중딩이네요. <laughs>
응애 응애 응애.
우리 애기였어, 신생아.
응애 응애.
우리 신생아였어.
자, 이거 구하기 힘들었습니다.
아, 그래요?
자,
오야. 왜 니 건 터져 있다.
어야? 어,
오야.
한번 품질을 봐.
너가 엄마 이거 사고 싶어서 사러 갔었는데 없었다 그랬어. 엄마도.
아, 엄마요?
그럼 너네 엄마 좀
엄마가요, 그거 뭐지? 그 셀카봉을 샀는데요.
쓰레기야?
가져갔거든요? 그날 부러졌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렇잖아. 완전 좋아.
딱 핸드폰을 끼웠는데 거기 있는 게 부서졌어요.
어우야.
자, 그 기분 좋은 마음으로 오늘은 이 모자를 뜰 건데요. 이거보다 이제 약간 변형해서,
건전지 동현이가 어디 있지?
자, 아들씨들,
하지 맙시다.
아저씨들.
초딩이들 늘 새로운 걸 떠야 재밌는 것 같아서 이거는 기본 디자인인데, 새로 약간 다르게 더 쉽게 하려고요.
그쵸? 꽃도 나요?
초딩이랑 떠야 되니까.
초딩.
얘
신생아는
신생아가 아니고.
이름 뭔지 알지?
얘 뭐예요?
뿌니! 뿌니 뿌니.
뿌니. 뿌니야, 뿌니.
왜 이쁜이 이쁜이.
<laughs> 원래 뜨개집에
<laughs> 그럼 쟤는 남자애는 진이에요?
어떻게 알았어?
찐이, 찐이.
멋진이.
어떻게 알았어?
멋찐이, 그래갖고 뿌니 찐이야. 아, 이거 특허 내야 되는데. <laughs>
<laughs> 말도 안 돼.
우리 뿌니 찐이야. 이게 딱,
찐이 어떻게 알았냐 너?
그냥 멋진이니까.
그치. 그래서, 우리 이렇게 생긴 모자를 뜰 겁니다. 요즘 우리 주변에 갓 태어난 애들이 막 있어요.
같아 앞에
신생아들이.
저희는 갓 태어난
그래서,
두 명이나 있어.
애들이 없어요.
두 명이나.
그죠?
<laughs> 저희는 없어. 너네 둘이 하나씩 만들어가지고 드려라.
한 명 더 있어, 또. 자, 보세요.
그럼 이모가 하나 더
자, 오늘의
제 이모
떠셔야겠네.
실은
너 거 주면 되지.
왜?
이렇게 지브라라는 실입니다.
나도 줄 사람 있어.
이 실도 제가 오랫동안
지브라?
얼룩말?
써봤는데 좋습니다. 보풀도 잘 안 일어나고, 손빨래 하기도 쉽고요. 좋아서, 그럼요.
아, 빨래도 돼요?
워셔블이다 워셔블.
그래서 이 실로 뜰 겁니다. 자, 색상은 우리 아가들이 다 정했어요.
맘대로.
우리 지혁이가 이번에는 아이보리 크림 색깔 비슷하죠.
흰색. 어?
아주 흰색은 아니에요. 그죠?
그렇네요.
자, 요 색으로 뜨고, 우리 동현이는 요런 색으로 뜨고, 자, 뽀야도
동현이 거에 비교하면 안 되지.
듣고 싶냐?
약간 누런색.
보여주세요.
<laughs>
아니 이거 약간 누렇잖아.
자, 요렇게 예쁜 색으로 뜰 겁니다.
동현이 찔렸다.
지브라. 그죠? 그리고 바늘은
이모, 다시, 다시, 다시.
촬영 망함.
아니야, 됐어, 됐어, 됐어. 자, 바늘은 4mm입니다. 이게 잘 안 보이죠? 어떻게 하면 잘 보일 수가 있는데요.
때깔.
여기에 4mm라고 써져 있습니다. 그리고 코 잡는 거는 앞에 했지만 또 이번에는 이 실을 한 발 남기고 코를 잡습니다.
다 했죠.
자, 코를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서, 자, 앞에 거 다시 영상 찾아보기 힘드니까 가르쳐 드릴게요.
69 잡아야 되죠.
이렇게 해갖고 한 코죠. 자, 한 코를
엄청 빨리 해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고 이렇게 두 코, 세 코, 네 코,
네.
나 너무 잘
와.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뜨는데.
망상에 빠진 지역이를 보고 계십니다.
아홉, 열 했죠. 이거를 60코를 잡을 거예요. 60코. 그죠? 60코를 잡으면 잡고 나서 첫 번째 줄은
이모가, 어? 왜, 아, 그쵸.
아니, 자, 첫 번째 줄은
죄송합니다.
60코 잡고 첫 번째 줄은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안뜨기 무늬예요. 안뜨기 무늬. 자, 안뜨기부터 뜰 거예요. 우리가 여태까지는 겉뜨기만 배웠죠. 우리 초등이들.
그쵸. 쉬운 것 같아.
그렇죠. 여기는 좀, 자, 보세요.
여기가 초등이라 했는.
초등이들. 자,
초등이.
초등생.
안뜨기. 안으로 찔러서 돌리는 방향은 또 밖에서 안으로.
초딩생.
똑같아요?
그렇죠. 자, 이렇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밖에서 안으로. 이렇게 보면 위에서 아래로 되겠죠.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할 겁니다. 할 수 있겠어?
첫 번째는 이모가 해주셔야죠.
그럴까요?
지역이도 해드려요.
자, 우리 동현이 제주도 가서 뭐가 제일 재밌었나요?
서울 갔는데요.
서울인데요.
제주도 간 얘기도 못했잖아요.
아, 제주도요?
그렇게 노잼이었습니다.
제주도 가서 뭐 했지?
이게 달려있으니까 엄청 불편하다.
제주도 가서. 아, 낚시했죠,
자켓지.
제주도 간 거 우리도 작년에 갔었냐 우리가?
낚시.
응.
그랬는데 주유소에 기름을 넣으러 갔습니다.
작년 겨울에.
아빠 차 가지고. 그랬는데 그래서 엄마가 애들한테 혹시 너네들 제주도 옛 이름 알아?
자,
그러니까는 모르는 눈치입니다. 그래서 그것도 몰라? 제주도 옛날 이름? 이러고 보니, 그리고 간판에 많이 있어 이랬더만은 우리 지역이가 <laughs> SK 주유소에 있었거든요.
SK.
SK?
SK.
<laughs> 제주도 옛 이름.
<laughs> 어떻게 주유소 이름이야? 아니, 제주도 이름이 어떻게 SK야, SK.
<laughs>
SK가 너 뭔 줄 알아?
그거,
SK텔레콤.
아니 SK 주유소였어.
통신사, 통신사!
거기가 주유소가 있었어.
진짜요?
주유소 이름이었던 것 같아.
주유소도 있어요?
응? 응?
아니야, SK 그거 광고야, 광고.
그래?
그렇긴 한데, 주유소도 있었어요?
응.
SK 주유소 있어.
주유소 지나고 좀 가고 있을 때.
아, 그랬어요?
그랬을까? 하여튼 SK?
GSSK.
이래가지고 웃었습니다.
<laughs> SK.
제주도 옛날 이름.
어떻게 제주도 옛 이름이 SK.
동현이 알아?
저도 모르죠.
진짜?
네.
한반도.
아이, 너 잊었냐?
왜 한반도야?
이 바보들 아니야? 너 지금 어머 진짜 모르나 봐. 어떡해 세상에 창피해라.
우산국.
땡겨.
<laughs>
우상국이 거기.
오, 야, 그게 아니라 니 진짜 몰라?
우상군! 울릉도 아니냐? 독도.
모르지 우리.
스시마섬.
너 그럼 왜 웃었어? SK 나 모르는 거랑 똑같네.
뭐라고? 엄마 SK 뭔지 알아? 몰라?
<laughs> 야, 너 그 학교를 도대체 뭘 배우고 다니냐? 그리고 엄마가 작년에 그렇게 현장 교육을 시켰는데 제주도 옛 이름
민경아, 제주도 옛 이름이 뭐야?
모르지? 어머 어떻게?
<laughs> 제가 맞죠?
<laughs> 야,
제가 딱 알아봤어요. 고개 숙이고 있는 거.
<laughs> 어머나, 이제 초등학교 6학년 올라가는데 제주도의 옛날 이름을 모른답니다.
한나국.
이 이름 이게
그럼 우리나라 옛날 이름 다 말해봐. 지금까지 있던 우리나라 옛날 이름.
<laughs> 그걸 어떻게 해요?
<laughs>
어머나, 진짜 이게 진짜 현실이야?
현실이지.
나 작년에 모르는 것도 기가 막혀 그랬는데 진짜 모른단 말이야?
응. 엄마 구석기부터 쭉 말해봐. 우리나라 옛날 이름.
구석기부터 어떻게 말해?
야, 동현아, 진짜 몰라?
네? 네, 몰라요.
이거 안 배우나?
안 배워 요즘에는 그냥
염라국. 염라국이 왜 거기서 나와?
한나라 한나라.
한나라가 왜 거기?
야, 미치겠다.
한나라 뭔지 모르지 동현아.
다음 시간까지 알아오세요.
그냥 치면 되죠, 지금 여기서.
그래, 쳐봐.
지금 여기서 찾아볼게.
아, 네가 쳐.
이야, 정말 미치겠다. 초등학교 6학년이 올라갈 건데 세상에.
그러니까 알려주세요, 지금.
너무 자존심 상한다 진짜. 누구 상해.
왜 엄마가 자존심 상해? 우리가 자존심 상해야지.
누구를 안 상하니까 엄마가 상하지. 자, 이렇게 끝까지 안뜨기를 했습니다.
뭐야 얘.
뻑뻑하죠.
자, 이제 괜찮아요. 왜 그러냐면 너무 저기 흘러가면 이렇게 빠져버릴 수가 있으니까. 자, 그 다음에 또 그 다음 줄은 이제 또 안뜨기. 아니, 이제 겉뜨기.
안뜨기는 제가 할래요.
안뜨기 했죠.
아, 겉뜨기, 겉뜨기.
자, 겉뜨기. 이제 여기 한번 영상만 보여주고, 겉뜨기는 또 하나씩 이렇게 우리 알던 대로 이 실은 잘 보이지만 그 앞에 실보다
저번에 했던.
제주도 이름 카카오스톡.
잘 <laughs>
<laughs> 제주도 애니를 카카오스톡 이거 뭐야? <laughs> 카카오스톡이었어요?
이게 잘, 이 실은 잘 보이지만 이렇게 보면 실이 여러 가닥으로 돼 있죠.
<laughs>
탐라.
이렇게 여러 가닥으로 돼 있어서 실을 잘 찢어 먹습니다.
뭐야, 이거.
그것만 주의하면 이 실은 잘 뜰 수 있어요.
뭐야? 너
아우.
옛 이름 여러 개였대 엄마.
너무 아는데요.
도이 동영주 주호 탐무라 섬라 탐라.
탐라! 탐라야, 탐라야. 엄마 그랬어, 탐라라고.
엄마 정확히 이거 다 외웠어 이거?
근데 탐라가 왜 많이 나와요?
아니 근데 원래 탐라야.
그게 아니라.
그 간판 같은 데도 탐나 뭐 그런 게 많이 있단 말이야.
에?
제주도 가면.
그래요?
진짜야. 제주도 4대 곶자왈, 조선 함덕 곶자왈.
그러면 제주도에 많은 세 가지.
여자!
여자랑 바위랑 바람.
바람! 여자!
응,
바위,
바위,
응,
바람.
바람이야?
응.
응.
아 그래?
돌, 돌.
옛날에 나 이거 다 외웠는데.
그리고 없는 거 세 가지가 또 있다 그랬어.
돌이나 바위나.
없는 거?
응.
남자?
남자겠지.
<laughs> 아니, 아니.
돈!
반대로 남자.
돈! 돈!
돈이 없어.
돈이 없겠지!
곡시,
<laughs>
돈!
곡시.
돈이 왜 없어, 제주도에?
지식!
너 큰일 날 소리 하지 마, 제주도 사람들.
지식!
야, 너 제주도 사람들한테 처맞겠다.
아니야, 제주도 뭐라 그랬어.
무식해, 무식해.
아니야.
아니, 요즘에는 전부 다 거기까지 알려줘서 그렇지. 옛날에는 엄청 무식해가지고
예전에는 어떤,
아.
제주도에 없는 거라.
우리나라 말도 몰라가지고 제주도 사투리가 특이한 거야.
그러면 서울 말하고 제주도, 아니, 전라도
제주도에 없는 거.
순우리 말이야, 제주도 말이 거의 다.
말 다.
제주도에 없는 거 표준어.
아니야, 요즘에 표준어 많이 쓴댔어.
아니야, 제주도가 순우리 말이야.
아, 그건 맞아. 그건 맞긴 한데.
제주도가 우리나라 순우리 말하고 가장 비슷한 거래.
응?
와, 이 초등애들 심각합니다.
심각하지?
응.
왜 없는 게 뭘까?
없는 게
나 알아, 나 알아.
응.
아니야.
물은 많고 땅.
하나만 가르쳐 줄게. 대문.
대문?
응.
딱 살인문 같은 거?
대문이 진짜 없나? 아, 맞다. 그랬지. 거기에요.
응.
그, 세 개 해놓으면
맞아.
그 도둑, 도둑.
들어오라고 하고, 두 개 해놓으면 뭐라 뭐라 뭐라고 했는데 까먹었어요.
그래, 그렇지.
그 엄마 알려줬는데. 나무!
저희는 나무가 왜 없어, 거기에?
아, 됐어. 무식한 것들 진짜.
나무는 좀 심했다.
남자가 더 심했는데.
지표면.
어?
섬이니까 지표면이 적겠지.
어.
그래서 동현아, 제주도 가서 뭐 했어?
아, 그래. 제주도 가서요.
놀았겠지.
응.
그냥, 아니, 아니, 아니.
몇 번 물어보는 거야.
우리 그 낚시도 하고,
낚시했다 그랬잖아, 낚시.
잠도 잤겠지.
그리고
응, 잠도 잤겠지. 뭐 편의점 가서 뭐 먹었겠지.
거기, 거기 뭐였지? 그 마을에서
오줌도 쌌겠지.
자,
가이드
똥도 쌌겠지.
동현이 씨.
아니, 맞잖아. <laughs> 아니, 또 맞았냐?
동현아, 자, 이제 엄마, 이모가 겉뜨기까지 다 했어. 이제 안뜨기 한번 해보세요.
엄마, 나도 했어.
안뜨기 하세요.
안 뜨기 몰라.
자, 보여주잖아. <laughs> 보여줄 때. 이걸 좀 보라고.
그때 나 이거 하고 있었잖아.
자, 안뜨기.
넣어가지고 돌리고 빼가지고 하고.
돌려서 이렇게 빼는 거. 안뜨기.
똑같아.
그거 겉뜨기 아니야?
비슷해. 겉뜨기랑 비슷하지.
비슷한데 안으로 돌리는 거. 자, 해보세요.
네.
엄마 그럼 해 그냥.
아니, 잠깐만요.
이렇게? 막 이렇게?
자, 잠깐만 동현이부터 완벽하게 합시다.
어, 아, 아니, 좀 여기로 넣어서 이렇게, 아, 여기 하나 걸려.
또 30분 되겠다요.
응, 그렇지.
이렇게 하고, 어? 이건 어떻게 빼지?
뒤로 빼야지, 뒤로. 그렇지.
하나,
됐어. 그거 빼면 되고.
오, 안으로, 너무, 너무 습관이 돼 있었어.
그렇지. 아니야, 안뜨기. 그렇지. 그렇지. 이제 그래도 한번 해봐서 개념, 바깥으로 빼세요.
안뜨기 한 번 했으니까 겉뜨기 하는 거 아니야?
안 돼. 어? 뭔가 이상한데. 다시, 다시 하자.
한숨이 저절로 나온다, 엄마.
처음이니까 그럴 수도 있.
그렇죠. 괜찮아요. 장난치는 거 아니니까 괜찮아.
여기로 빼면 돼.
됐죠?
이렇게 하면 되네.
됐죠? 이제 그쪽 것만 빼면 되겠어요. 자, 뽀뽀.
네.
어디까지 했나요?
저요?
아, 이걸 달고 있으니까 너무 무거워갖고 안 돼.
62요.
해주세요.
줬어요.
네, 우리 우혁이는
근데 저는 왜 안 받?
엉망진창이야, 엉망진창.
엄마 해주세요.
자, 잘 보세요. 안뜨기 안으로 꼽아서 실을 돌려서, 아니요, 원래 하던 거 아닙니다.
원래 하던 겁니까? 예?
비슷한 거.
안뜨기입니다. 이렇게
오, 나 또 겉뜨기 하려고 하고 있었어.
안뜨기 한 줄, 겉뜨기 한 줄 이렇게 떠서 나온 무늬가 메리아스 뜨기입니다.
메리아스?
메리아스?
메리아스 뜨기.
이대로 메리아스 뜰 수
메리아스.
아빠가 좋아하는 거.
있어요? 아, 그래?
아빠가 많이 입는 거.
어? 어? 이모, 실이 이상해요. 뭐지? 많이 이상한데요? 뭐지?
여기다 놓는 거야?
이거 어떻게 된 거지?
뭐 배터리?
응.
잠시만요, 말할 거 있어요.
배터리 있을걸 이미?
여기 실이 두 갈래로 나눠졌어.
자, 안뜨기고요. 자, 동현이 거는 뭐가 잘못했나 볼게요.
실이 두 갈래가 나눠.
어디가 두 갈래 나눠줬어요.
두 갈래로 나눠졌어. 그쵸?
뭐 우영이가 내 거 때려 부쉈어.
지가 배터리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달라 해가지고 열어줬더만.
저거 배터리는 뭐 사야 돼요?
자, 됐어요.
동그랑
자, 아니 그거 놔두고 뜨개질 합시다.
안뜨기로 계속하죠? 안뜨기로 계속하면 되죠?
열심히.
네. 자, 마코로 60코 잡아서 안뜨기 한 줄, 겉뜨기 한 줄, 안뜨기 한 줄, 겉뜨기 한 줄을 15cm 떠오시면 됩니다.
계속해.
15cm.
다음 촬영이 언제까지죠?
언제까지요?
너희들이 다 뜰 때까지죠.
아!
좋죠.
자, 좋겠어?
좋겠군요.
오늘 저녁부터 계속 떠야겠네요.
진짜 열심히 할 거예요, 이번에는?
네!
열심히 하죠. 계속 했는데.
열심히 해야죠.
야, 동현아! 너무 무책임한 거 아니야? 저번에 비해서?
아마 그랬네?
저번에는 사연이 많았어요. 그죠?
맞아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죽고 싶냐?
자, 우리 예쁜 모자를 떠볼 거예요.
안 돼.
그죠?
모자.
이거는 그렇죠.
근데 저희가 못 쓰죠. <laughs>
선물을 줄 수도 있고, 인형 너무 많다면 인형 모자 뜰 수도 있어요. 이거는 떠갖고 만드는 게 너무 간단한데 쓰면 예쁜 그런 모자입니다.
네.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 최대한 빨리 해서 다시 만나겠습니다. 안녕. 인사해 주세요.
바이바이.